이성윤 의원님.
예, 전주시 이성윤입니다. 장관님, 그 지난번에도 여쭤봤지만 그 후에 전북에 한번 가보셨습니까?
네. 네. 어, 다음 주에 갈 예정으로 지금 일정 조정하고 있습니다.
예, 혹시 새만금에도 가보셨습니까?
예. 두 달 전에 가서 현장에 샅샅이 돌고 왔습니다.
그러면 김제 용지 지역에도 가보셨습니까?
김제 용지 지역은 잘 모르겠는데 새만금 공항 후보지 또, 또 새로 신설 도로 하고 있는데 이런 데를 갔다 왔습니다.
예.
예.
새만금은 전북 특자도의 희망입니다. 그 새만금뿐만 아니라 전북 전체가 인구가 줄어들고 있고 그래서 새만금 전북인의 희망이 되었고요. 이게 지금 삼십 년째 표류하고 있는 걸로 봐요. 가능한 한 좀 관심을 가지시고 전북 그 특자도 주민들의 도민들의 그 희망이니까 장관님께서 특별한 관심을 가지고 새만금 사업을 적극적으로 추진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의원님, 존경 이성윤 의원님 지적하셨지만 저도 어, 굉장히 오래전에 에, 국토부가 새만금 사업의 주관부서가 될 때부터 제가 담당 국장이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애정을 가지고 있다는 말씀을 덧붙이겠습니다.
아, 예. 아이, 고맙습니다. 근데 그 새만금 사업법이라고 알고 계시죠?
네.
그 사업법의 그 용지지구의 그 축사현업지구 오염원을 그 매수, 땅을 매수해 가지고 지속적으로 환경 정화 사업을 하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네네네. 네.
그 새만금 사업법에 따라서 삼십사 조 사항, 삼십이 조 사항 이 법 그 부칙의 시행 기간이 어 올해 십이월 삼십일일, 삼십일일로 끝나는 것도 알고 계시죠?
원래 이제 그 조, 조항을 연장하는 조항이 지금 개정안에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저도 전주에 살고 있지만 그 용지지구에서 악취 민원이 한 달이면 뭐 사십 건, 오십 건씩 올라오고 있는 거 알고 계십니까?
네.
그 전주의 시민들을 만나보면 그 용지지구에서 올라오는 그 악취 민원이 엄청납니다. 이런 문제 좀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거기에 특히 그 가축 분뇨로 나오는 악취가 저도 가봤지만 심각합니다. 그래서 저도 새만금에 가보시면 꼭 용지지구도 한번 가보십시오. 그래서 그 새만금 사업법 삼십이 조, 그 삼십이 조의 사항을 개정 문제를 오셨는데 저는 이게 인권 문제도 관련 있다고 봅니다. 그 해당 지역의 한센인들이 약 그 백이십여 분 살고 계시는데요. 이분들도 악취에 시달리고 계시잖아요.
네.
예, 그래서 가능한 한 이 법 그 부칙을 개정하고, 개정한다고 오셨는데 사 년 연장하는 거 돼 있죠.
어, 국토위 상임위원회에서 그런 취지로 개정이 되었습니다. 예.
우리 장관님께서 적극 노력하셔서 이 법안이 원안대로 통과할 수 있도록 적극 애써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오늘 위원회에서 많은 저 좋은 결론 내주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예.
예, 이상입니다.
네. 마음이 급한 박지원 의원님 얼른 질의하세요.
국토부 장관, 저하고 잘 알죠?
네. 아, 예, 존경합니다. 예.
그렇죠?
예.
장관의 책임은 아니지만 작년도 세수 부족이 오십육 조, 금년도도 삼십 조가 된대죠?
네.
부자 감세를 한 결과입니다.
그래, 예, 그렇게 지금, 예.
그렇기 때문에 지방재정은 지방교부세가 안 내려와서 죽을 지경인데 이천이십오 년 내년도 전남 에스오씨 예산이 얼마인지 아세요?
도별로 따로 어, 계산해 보지는 않았습니다. 예.
일조가 넘던 에스오씨 예산이 내년도에는 오천사백육십오억 원입니다. 물론 국회에서 증액을 하겠지만 이게 말이 됩니까? 의뢰의 정부에서는 에스오씨 예산을 줄이겠다 하면은 이것은 호남 예산을 줄이겠다는 의미예요. 장관이 잘 아시지만은 에스오씨가 지금도 필요한 것은 호남입니다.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완도에, 진도에 바람 불고 기후변화가 오면 생존권이 제한돼요. 다리가 없으니까 움직이지를 못하는 거예요. 이런 판국인데 전남에 일조가 넘던 에스오씨 예산을 오천오백억으로 줄이면은 어떻게 살겠어요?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예산은 이제 사업 그 공정이라든지 또 이 종료 사업이 있다든지 또 착수 사업이 있다든지 이런 게 따라서 기술적으로 좀 등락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특별히 무슨 뭐 지방의 예산, 예산이 더 많이 뭐 무슨 의도가 있어서 줄은 것은 아니고요. 제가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만은
그렇게 말씀하시지만은, 그렇게 말씀하시지만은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예, 의원님 질의를
에스오씨가 근본적으로 철도가, 도로가, 교량이 필요한 것은 호남이에요. 낙후됐단 말이에요. 지금 어디에가 몇천 명이 사는 도서에 다리가 안 나와가지고 비바람 치면은 생존권이 제한돼서 그대로 살겠어요. 이러한 것은 장관께서 애정을 가지고 좀 베풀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존경하는 그 우리 박지원 의원님 지적하신 사항, 그 지방의 주요 그 에스오씨는 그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해서 필수적으로 우리가 어, 만들어야 되고요.
특히 예,
그게 어. 국가의 대결을 만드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국토부로서는 최선을 다해서 지역의 주요 에스오씨들을 건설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많은 힘을 좀 보태주시기 바랍니다.
일, 이 주 내로 다시 한번 만나서 얘기합시다.
네.
감사합니다.
네. 위원장도 질의를 잠깐 하겠습니다. 삼 분 넣어주세요. 장관님, 철도국장 해보신 적 있습니까?
네. 없습니다. 예.
그럼 철도에 대해서 잘 모르시겠네요.
어, 국토부 삼십 년 근무를 했기 때문에 예, 예, 기조시장도 하고.
기조실장도 하셨기 때문에 어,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 묻겠습니다. 대장 홍대선 혹시 아세요?
네.
제사 차 국가철도망에 포함이 됐고 이천이십이 년도에 사천사백칠십칠억 국비가 지금 배정되어 있고 통장에 있습니다.
네.
어, 홍대부터 시작을 해서 부천의 대장까지 가는 역 약 이 킬로미터 이조 원 정도 들어가는 공사 어, 철도인데요. 광역철도죠.
어, 그렇습니다. 그, 저, 저 초여름에 그 시행 협약을 제가 가서 맺은 적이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이것이 어떻게 시작됐냐면 <clears throat> 저로부터 시작이 됐어요. 이천십 년도에 상암동 주민이 오셔가지고 상암동이 앞으로 발전할 건데 철, 지하철 좀 놔주세요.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천십 년도에 지방선거 서울시의원 김기덕 의원 공약부터 이게 시작된 겁니다. 그래서 예산이 배, 배정되기까지 십이 년이 걸렸어요. 자, 그런데 이런 지하철을 놓는 이유는 교통이 많은데 교통 편의를 위해서 보통 지하철 이런 걸 놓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자, 그런데 그래서 홍대 출발해서 성산역, 디엠씨역, 상암역, 덕은역, 강서구, 부천까지 가는 거예요. 근데 제일 교통 수요가 많은 데가 디엠씨역이에요. 근데 디엠씨역을 빼놨어요, 역을. 이거 이상하지 않습니까? 저는 이해할 수가 없어서 그때 막 저는 항의도 하고 그랬는데, 그래서 제가 이걸 가만히 알아봤어요. 왜 그런가? 그랬더니 역간 이격거리는 일 킬로미터, 시속은 오십 킬로미터. 이거 법규는 제가 알겠어요. 그런데 성산역을 하고 상암역을 하면 교통수요가 제일 많은 디엠씨역은 우리가 빼놓으면 지자체에서 마포구청에서 서울시에서 돈을 내겠지. 그러면서 원인자 부담으로 돌려버리고 그렇게 그냥 빼놓은 거예요. 이건 꼼수죠. 그래서 제가 이럴 수가 있나. 그래서 정작 제일 필요한 데는 빼놓고 발표를 했어요. 장관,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지자체 돈도 국민 세금이고 국비도 국민 세금이에요. 같은 국민들이 내는 혈세란 말입니다. 이렇게 하시면 국토부 철도 정책이 신뢰를 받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 디엠씨역이 반드시 포함이 돼야 돼요. 장관, 이거 적극적으로 검토하시고 저한테 보고도 해주시고 제가 언제 따로 어, 볼 테니까 한번 그때 자세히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따로 한번 따져서 한번 저 상세하게 위원장님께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자, 더 이상 토론하실 <clears throat> 위원님이 안 계시므로 의사일정 제이십팔 항부터 삼십 항까지 그리고 제삼십삼 항 및 삼십사 항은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이십육 항, 이십칠 항, 삼십일 항 및 삼십이 항은 전문위원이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기타 부분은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네. 박상우 장관님, 이, 의원님들께서 오늘 이러저런 질의를 많이 하셨는데 잘 검토하시고요. 이 자체가 또 민생과 관련된 거니까 그렇게 하시고요.
예, 예.
특히 마포 디엠씨역은 잘 긍정적으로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소상히 한번 살펴서 따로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존경하는 박지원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지역 지방의 에스오씨 확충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박상우 장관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석하셔도 되겠습니다.